오랜만에 올리는 쩝쩝박사 과정 네 번째, 봄에 어울리는 레스토랑 이타닉 가든입니다. 볕이 잘 드는 바자리 안내받았고요. 식재료랑 음식 이미지 그리고 설명 적혀있는 카드를 음식 나올 때마다 바꿔주시더라고요.
모미로 예로부터 약으로도 쓰였다고 하는 자작나무 수액 준비했습니다.
고로쇠 수액 한 잔씩 하면서 시작합니다. 아우, 꽃이 너무 예뻐요.
강원도 정선에서 온 수액이 지금 이 봄에만 핀다고 하는 매화.
봄입니다. 아스파라거스로 만든 거, 아스파라거스 향이 은은하고 좋았고, 요 가운데 잡채볼, 손종원 셰프님이 얼마 전에 냉부해에서 아보카도볼 만드셨던데 요게 이타닉 가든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봄나물, 이렇게 나물 채 썬 거에 두릅도 튀겨주시고 이렇게 코다리 냄비를 주셔서 처음에 깜짝 놀랐거든요.
앞쪽으로 알려드리는 건 능성어 준비해드렸어요. 능성어는 숯불에 겉에는 바삭하게 익히고 안에 촉촉하게 익혀서 준비해드리고 지금.
근데 이렇게 만든 코다리 소스를 능성어 구운 거에 얹어주시더라. 이것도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삼계탕인데요. 겉에는 닭껍질 바삭하게 익혀서 내용물을 감싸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진 찍기 좋은 디저트 자개장. 자개장 안에 여러 가지 한입 크기 한식 디저트들 준비되어 있고요. 레스토랑 분위기나 메뉴나 여러모로 봄에 기분 전환하러 가기 정말 좋은 레스토랑이었어요.